오, 큰데?
응. 저기 쑥버무리도 해먹어도 되겠다. 이 정도 크면.
난 쑥버무리 맛있는지 모르겠다. 옛날에 작은엄마 우리 어렸을 때 쑥버무리 할 때 그걸 삶아서 했어요?
해먹고, 아니, 그냥.
그냥?
응.
근데 왜 나도 그냥 했는데 잘 써.
씻혀.
왜 이렇게?
요런 때면 괜찮아.
쓰던데 작년에도 조그맣을 때 했는데. 그땐 삶아서 데쳐가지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요. 그냥 행겨 생으로 묻혀가지고. 옛날엔 뭐 쌀이 없으니까 밀가루 묻혀갖고 해먹었지. 쌀이 어딨어.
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작은 엄마랑 쑥 뜯으러 나왔어요. 쑥이 <laughs> 이만큼 컸어요. 이거 보세요. 와, 아, 향 너무 좋아. 이거지, 봄. 이거 오늘 쑥전이랑 쑥국이에요, 메뉴. <laughs> 아이고, 오늘 또 저의 숨은 그림 찾기는 쑥이에요, 쑥. 다른 나물 보면 안 되죠. 3000% 빠지면 오늘 쑥 먹기 힘들어요.
쑥은 안 많아요.
쑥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크네. 예? 쑥이 많이 컸어요.
와, 지금 쑥 뜯는데 쑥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이 가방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진짜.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좋다. 작은 엄마 많이 뜯으셨나? 좋아하네.
안 하면 조금만
<laughs> 여기가 연하네. 쑥이 여기는 완전 무공해지. 완전 여기는 여기 몇 년 동안 농사 안 진 땅이야, 자름아.
소독도 안 해고. 응. 그러게 말이야.
자름아, 쑥 좀 보여줘봐. 이렇게 작은 엄마도 쑥 이렇게 들어봐봐.
아이고.
아, 여기 사진 한방 찍게. 와, 오늘 쑥 진짜 아우, 향 너무 좋아.
엄청 좋아요, 쑥이. <laughs>
저희 쑥국 끓이고 전 해먹을 정도 뜯었어요.
아우, 진짜 쑥 냄새가 엄청 좋네요.
그쵸?
<laughs>
오늘 맛있는 식사가 되겠어요. 이제 가볼게요. 뜯을 만큼 뜯었으니까.
아이고.
아, 근데요, 엉아들 여기 밭에 쑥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온갖 나물이 있는데 이걸 두고 가야 되나 지금 어떡하지? 아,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밭에 개망초 나물이 엄청나네요. 개망초 나물. 그리고 이 보리뱅이 나물도 엄청나요 진짜. 아, 어떡하면 좋아. 다 먹을 수도 없고. 민들레 좀 보세요. 민들레도 이렇게 많아요. 어머, 세상에 이 방가지똥 싹 나오는 거 보세요. 방가지똥도 엄청나요 여기. 아, 큰일 났다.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면 이 나물들이 눈앞에서 아른거릴 것 같아. 아, 작은 엄마 쑥 많이 뜯으셨네. 작은 엄마는 쑥이랑 이거 엉겅퀴 된장국 끓이시라고 엉겅퀴 뜯고 보리뱅이 맛보시라고 요거 가르쳐 드렸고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왕고들빼기 뿌리가 이렇게 대단해요. 와, 오늘 완전 보약밥상이 되겠어요. 작은 엄마 많이 뜯었다 진짜.
딸내미 덕분에 그렇지.
<laughs> 진짜 <laughs> 있잖아요. 집에를 가야 되는데 작은 엄마랑 땅바닥만 보고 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둘이. 이제 땅바닥 좀 보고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차 끌고 오는 사이에 또 땅바닥 보고 또 나물 캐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완전히 갈 수가 없어. 아, 미련이 남아. 계속 듣고 싶어서. 아이고, 이제 다듬을 일이 걱정이네요. 그래도 다듬어야죠, 깨끗이. 나물 먹기가 쉽지 않아요. 다 공을 들여야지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마트에서 뭐 재료 사다 하는 건 쉽잖아.
돈 주고 사다 하면 뭐 누구나 다 먹지 뭐.
이게 나물이 공짜라도 절대 쉬운 건 아니에요.
공짜가 아니에요.
<laughs> 공짜가 아니야 진짜.
<laughs>
이거 저희 엄청난 시간 투자를 하는 거라고요.
쑥국 맛있어요, 자람아?
응?
쑥국이 맛있냐고.
응.
난 솔직히 이거 먹어봤는데 쑥국은 나 맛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뭘 저기 <laughs> 된장국이지 뭘.
그냥 씁쓸해, 써. 애기 쑥으로 했는데도 좀 씁쓸하던데?
왜 쓸까? 된장 넣고 그냥 저기 된다는데.
콩가루?
아니, 콩가루보다도 저기 소고기하고 완자해갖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쑥 저는 맛있어.
튀김도 맛있어.
원래 이게 들나물이 다 찬 성질이라 좀 그런데 이 쑥은 따뜻한 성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나물이에요, 이 쑥이. 이것도 말렸다가 차 끓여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렇지. 간장.
아, 진짜 좋다, 냄새. 쑥 진짜 좋다.